언제더라? 콩나물 한 박스 사던 날이요. 양배추 세 개가 들어간 한 망을 산 적이 있어요. 근데 다른 걸 먹는다고 잊고 있다가 오늘 한 통 꺼냈습니다. 그래서 빨리 먹어야 할 것 같아서요. 오늘은 여름에 입맛 없을 때 먹던 반찬을 해보려고 해요. 비 오는 겨울인데 <laughs> 뭔가 계절에 맞지는 않는 요리지만 상큼한 요리 반찬을 좋아하신다면 봐주세요. 그럼 시작해 볼게요. 양배추를 채칼로 썰면 곱고 이쁘지만 씹는 맛이 좀 없어서 칼로 썰었어요. 먹기 좋게 잘라줍니다. 그리고 양배추 세척 문제인데요. 제가 봄에 텃밭을 하면서 느낀 건데요. 양배추를 키워보고 싶었는데 정말 약을 많이 써야 온전하게 크는 채소더라고요. 물론 유기농으로 키우는 여러 가지 방법들도 있지만요. 옆 농부들 그 키우는 거 보고 양배추는 잘 씻어 먹자 다짐을 했답니다. 전 오늘 양이 많아서 씻는 걸 보여드리지 못하는데 일단 식초물에 오 분 좀 넘게 담가뒀어요. 그리고 흐르는 물에 두 번 흔들어서 헹구듯 씻어줬어요. 그리고 냄비에 살짝 쪄줍니다. 제가 큰 냄비를 다 태워 먹어서 <laughs> 작은 냄비뿐이 없어서 세 번 데쳤네요. 생으로 먹기엔 좀 장이 부담스러워서 살짝 데쳤어요. 이렇게 썰어서 데치면 금방 데쳐져요. 살짝 숨이 죽을 정도만 데칩니다. 양이 적으면 전자레인지에 살짝 돌려도 됩니다. 그 많던 양배추가 데치니까 한 대접 나오네요. 뜨거우니 좀 식혀줄게요. 양배추가 식는 동안 양념을 만들어요. 마늘 다진 거 한 수저. 요건 식초 대신 쓰는 레몬 원액이에요. 코코에서 산 건데 맛도 좋지만 너무 양이 많아 걱정입니다. 그래서 듬뿍 두 수저. 고추냉이나 겨자 취향껏. 마지막이라 다 쓰고 버리려고 힘껏 짰네요.
설탕 한 수저, 오일 한 수저, 후추도 조금, 소금은 반 티스푼 정도? 그리고 잘 섞어주면 양념은 끝이에요. 식은 양배추는 꾹 짜줍니다. 전 양이 많아서 오늘 한 끼 먹을 양만 꾹 짰어요. 겨자가 들어간 소스는 시간이 지나면 맛이 날아가요. 그래서 먹을 양만큼만 했습니다. 꾹 짠 양배추에 소스를 넣고 무쳐줘요. 다이어트 할 때 양배추 많이 먹잖아요. 여기다가 닭가슴살 넣어서 먹어도 맛있어요. 근데 양배추가 다이어트 할 때 좋은 채소긴 하지만 장이 안 좋은 분들은 너무 많이 먹으면요, 배에 가스가 많이 차고 또 가스도 많이 나오고 또 냄새도 심하고 복통이나 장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뭐든지 적당히 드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살살 묻혀서 깨도 솔솔 뿌려주고 접시에 담아서 밥 반찬으로도 좋고요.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닭가슴살이랑 드시면 좋아요. 설탕 대신 스테비아나 다른 걸 넣으셔도 됩니다. 허옇게 생겨서 좀 입맛을 자극하는 반찬 모양은 아니지만 한 입 드셔보시면요, 여기다가 뭘 더 넣으면 먹어도 맛있겠다, 괜찮겠다, 그런 다양한 요리들이 막 떠오를 만큼요, 괜찮은 반찬이고 한 끼예요. 여기에 더 추가를 한다면 사과를 드시면 부족한 영양분이 꽉 채워줍니다. 원래는 오늘 밑반찬을 하려고 장 봐왔는데요. 이렇게 오늘 양배추 하나 해치웠네요. <laughs> 그런데 아직 두 개가 남았어요. <laughs> 오늘의 집밥 한 끼 양배추 무침 영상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